안녕하세요. 호연티비 호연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서바이벌이라는 게임을 또 해봤, 해볼 건데요. 아, 네, 제가 그때 해봤죠? 음, 오늘도 잘하길 바래요. 그런데 오늘도 잘할 수 있을까? 그때 여기까지 만들었었어요. 음흠. 나무를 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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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자. 오케이, 빨리 캐지고요. 뭐 이런 거 똥 싸기도 음, 아니야. 음, 화장실을 어떻게 만들지? 화장실 풀 네 개, 나무 네 개, 돌 여섯 개. 나무는 많은데 풀이 여거? 여거는 손으로. 손으로 풀 네 개, 풀 네 개, 나무 여섯 개, 아, 나무 여섯 개, 돌 여섯 개? 그거였나? 나무 네 개였구나? 음, 어쨌든. 우선 돌 찾아야 돼. 돌 여기 있네. 딱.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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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잇. 부셔, 부셔. 던지고 말 것. 됐다. 됐나요? 풀 네 개, 나무 네 개, 나무 다섯 개 있고. 왜 달걀이? 풀 네 개. 이거 풀. 풀 네 개, 돌 여섯 개야. 돌 다섯 개야. 아. 음, 진짜. 응? 왜 저기에, 저기에 들어있는 거지? 에잇, 에잇, 에잇. 안 캐져. 안 캐져. 캐졌다. 와, 진짜 내구도. 화장실! 설치. 이제 이 화장실을 이거랑 바꾸고, 이걸 여기다가 두고, 이제 화장실을 여기다가 설치하고, 화장실로 들어가면 똥을 뿌디 디디 디디. 아우, 잘 쌌다. 으, 잘 쌌어. 응, 응, 응. 왕, 토끼다. 토끼를 도끼로 삼아. 사냥! 야, 일로와. 음흠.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I see, I see, I see, I see. 바바바, 뚜뚜뚜, 뚜뚜뚜뚜. 왜 똥이? 에이, 똥! 나는 똥연사! 구리구리! 똥맨! 오! 응, 아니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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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워.
물 마셔야지. 물이 없다. 정수된 물병! 정수된 물! 하나. 유리병도 필요하네. 뿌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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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뿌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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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뿌딕 뿌딕. 계속 살 수가 있나? 뿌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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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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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밤이 안 됐구나. 그런데 잠깐만, 여기 캐릭터 중에서는 이것밖에 못하나? 어, 일 분 기다려야 되네. 음, 큐빅. <gasps> 보석이 오십 개나 필요해? 그래서 얘야? 하트는 얘가 더 적은데? 비슷한데? 음, 비슷해. 아이, 음, 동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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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베어그리스. Monkey, monkey, 저스틴. Monkey, 저스틴. 피오나. 빌리. 가브리엘. 가브리엘? 왜 여기서 나와? 큐비. 큐브. 어, 어쨌든. 미녀, 미니, 니나, 똥똥똥똥. 응, 아니야. 다릅니다. 아! 아! 오케이. 헤헤헤헤헤. 이런 악마. 닭은 몇 방 때리면 죽기 때문에 역시 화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닥불, 나무 네 개, 석탄 네 개. 나무 네 개, 석탄 네 개. 어, 와. 괜찮습. 이거 검은색은 뭐지? 에이! 야! 하지마! 하지마! 아재. 자, 여기다가 설치. 어우, 좀, 아우, 아파. 음, 먹을게. 여기다가 둬야겠다. 얌! 얌! 얌. 아, 저거. 이 녀석! 똥으로 때렸더니 바로 죽었어! 역시 구리구리 냄새. 응, 응, 응.
어, 무서우니까 화장실 안에 숨어 있어야겠다. 에. 아, 아, 정말. 야, 니 뭐, 안 돼! 내 피, 내 피, 내 피! 오케이. 내 피, 내 피. 아우, 내 피. 아, 내 피 아파. 식욕이 부족해. 치료가 필요해. 저 녀석. 에이! 너 참, 어, 진짜. 무서워서 살겠나? 응, 응, 응. 잘 버텼다. 내 피는 바닥났지만. 에이. 먹자. 어? 스파이더. 아니, 저 녀석이? 우리 화장실을 부셔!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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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 나쁜 녀석. 우리 화장실인데. 우리 집 대대로 물려오는 화장실. 응, 아니야. 캬. 똥! Everyone, 똥, 똥! 치료를 어떻게 하냐고! 음, 이 게임은, 음흠. 으아! <gasps> 어! 에이씨. 치료가 필요해. 치료 어떻게 해? 잠깐만, 아침이면, 음, 유리병 뭐래? 아니, 치료가 필요해. 먹는 것도 필요해. 모닥불! 나무 네 개, 석탄 네 개. 나무 네 개, 석탄 네 개. 나무도 필요해. 석탄은 저기 있다. 아, 그런데 나무 곡괭이도 만들어야 돼. 먹으려곤, 먹고 살려면, 오케이. 이제 나무 곡괭이 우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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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족, 부족하자고. 그 나쁜 두더지가 오기 전까지는 빨리 해야 돼. 나무 곡괭이! 또 나무 캐고. 아니야, 나무는 이거 캐면 안 되지. 이걸로 캐야지. 오케이. 그래, 내가 너 치료해 주려고 하고 있는 거야. 아. 아. 아.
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바로 무인, 어, 뭐였지? 마인 서바이벌을 해봤는데요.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빵빵. 그럼 안녕.